밥심으로 사는 한국인에게 피하기 힘든 질병, 바로 뇌경색, 심근경색 등 수많은 합병증을 유발하는 당뇨인데요. 30대 이상 7명 중 1명은 당뇨병 환자, 당뇨 전 단계는 10명 중 4명이나 됩니다. 건강한 미래를 위해 혈당 관리가 필수. 똑똑한 방법으로 건강관리 중이라는 주인공을 만나봤는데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배우 장태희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의 주인공 44년차 배우 장태희 씨.
아이고, 잘생겼다 내 아들.
장순천에서 장희수, 그리고 최근엔 장태희로 돌아왔습니다.
이름을 어떻게 보니까 세 번을 바꿨네요. 올해는 잘 되겠죠? 장태희? <laughs>
더 건강하고 잘 되는 한 해를 위해 오늘도 열심히 천국을 향한 계단에 오르는 그녀.
야, 천국의 계단. 이거 진짜 힘들어요.
이거 땀 많이 나요. 네.
아, 천국은 올라가기 너무 힘들다.
그렇죠.
와.
아이고, 천국에 잘 다녀오셨어요? 하체가 굉장히 중요해요. 이 몸의 한 3분의 2가 하체에 몰려있기 때문에 하체 근육을 키우시면 당뇨에 걸릴 확률이 현격히 줄어듭니다.
네.
어느 날 갑자기 그 혈액 검사할 일이 있어요. 너무 놀랐어요. 당화혈색소도 높고요. 어머, 당뇨 전 단계라는 거예요.
아유.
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렇다고 제가 뭐 술, 담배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
혈당 정상 수치는 데시리터당 100mg 미만, 당화 혈색소는 5.7% 미만이 정상인데요. 당뇨 전 단계는 그야말로 당뇨병으로 가는 길목. 장태희 씨는 당화 혈색소 수치가 높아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았답니다.
머리가 핑 어지럽고 가끔 어떤 때는 아침이나 이제 저녁 때 이렇게 앉아있는데 갑자기 찬물로 샤워하듯이 여기 뒤끝이 갑자기 시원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아무 뭐 한 것도 없는데.
생활 속에서 신호를 보낸다는 당뇨 전 단계의 증상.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증가하고 물을 많이 마시고 과식 후 식곤증과 만성 피로, 또 손저림도 당뇨 전 단계 증상이라는데요.
이것도 다 증상이군요.
당뇨의 문턱에 와 있는 만큼 정상 수치가 되기 위한 골든 타임이기도 합니다. 열심히 운동 후 잠시 쉬는 시간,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한 간식 타임이 찾아왔는데요. 뭘 그렇게 콕콕 찍어서 맛있게 드시나요?
전화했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냥 딱 보면 사과. 이거는 못 가요. <laughs> 이게 바로 아몬드 버터예요.
아몬드 버터.
최고의 궁합이라는 사과와 아몬드 버터.
큰 돈 안 들이면서도 또 맛도 좋아요.
포만감도 채워주고 영양도 채워주는 최고의 간식이라는데요. 아몬드 버터의 원재료인 아몬드는 타임즈에서 세계 10대 푸드로 선정할 만큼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입니다. 탄수화물과 지방을 에너지로 만들어주는 리보플라빈과 비타민 D, 비타민 E 등 다양한 영양 성분이 닭고기, 소고기보다 높은데요.
아몬드는 땅콩, 호두 같은 다른 견과류에 비해 100g당 칼슘, 철분, 마그네슘, 비타민 E 등의 영양성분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데요. 아몬드 버터의 식이섬유 함량은 땅콩 버터의 2배입니다.
특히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는데요. 과체중 및 비만이 있는 성인이 아몬드를 매일 섭취했을 경우 인슐린 저항성이 감소하고 혈청 콜레스테롤이 낮아졌다고도 합니다.
아몬드 버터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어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당을 적절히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
장태희 씨의 혈당 관리는 일상에서도 이어지는데요. 혈액순환을 돕는 족욕도 빼놓을 수 없는 일과.
물을 받아서.
혈당 관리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지켜봤기 때문이랍니다.
아, 좋다.
아, 몸 풀리겠어요.
저희 엄마가 당뇨 때문에 한 3년 투석하시다 돌아가셨거든요. 아버지가 또 심부전증이 좀 있으셨고 이래서 당뇨 전 단계에서 당뇨가 되고 투석까지의 그 기간이 차곡차곡 시간이 가면서 처음엔 인슐린도 맞으시다가 그다음 나중에 투석까지 가셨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 단계에서 조심해야 될 게 너무 많다는 걸 느꼈어요. 허무하더라고요, 사실.
가족력이 있기에 식단 관리에도 더 신경 쓸 수밖에 없다는 그녀. 이건 꽁꽁 얼린 밥 아닌가요?
음? 네.
밥을 한번 얼리면 당이 좀 낮아지고 또 먹기도 편하고 혈당 조절되니까 이렇게 얼려놓으시는 게 좋아요.
오.
과거 불규칙적인 식생활을 갖고 있었지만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은 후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건강식으로 식단을 바꾸었다는데요.
그러니까 한 번 먹더라도 혈당을 좀 낮출 수 있는 것들, 그리고 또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들, 그렇게 해서 좀 선별을 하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제 관리들이 좀 되더라고요.
건강식 전문가 장태희 씨의 오늘 메뉴. 채소들은 들기름에 달달 볶아주고요. 양배추는 살짝 쪄주면 되는데요. 여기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답니다.
제가 요즘에 채애예요. 이게 약간 종류가 크리미한 것도 있고 약간 이렇게 좀 건더기가 있는 게 있는데 저는 이게 밥 먹을 땐 좋더라고요. 식감도 좋고. 그래서 요거를 소스 대신,
혈당 관리에 좋은 아몬드 버터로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데요. 듬뿍 넣고 돌돌 말아주면 고소한 풍미까지 가득! 맛과 건강을 한 번에 잡은 양배추 마리밥이 완성됐습니다.
맛도 있겠어요.
푸짐하게 먹어보는 혈당 관리식 어떤가요?
그것도 많은 야채를 또 한꺼번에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아몬드 버터를 겉들이면 식감도 좋고 그래서 저는 좋은데요.
식습관 관리는 물론 주기적인 검사도 철저히 하고 있다는데요.
어떻게 그동안에 잘 지내셨죠?
아유, 모르겠어요. 결과 이렇게 볼 때마다 좀 떨리긴 해요.
봅시다.
그렇죠.
오늘은 혈액 검사 결과를 확인하는 날.
특히 뭐 콜레스테롤, 뭐 중성지방 이런 것들이 많이 높은 상태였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당화혈색소도 당뇨 전 단계 수준이고
네.
그렇다면 장태희 씨의 최근 검사 결과는 어떨까요?
아주 많이 좋아졌어요. 콜레스테롤 수치도 상당히 좋아졌어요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아, 칭찬받았다.
그동안 열심히 관리한 보람이 있네요.
기분은 좋은데 <laughs> 또 그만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러셨잖아요. 그래서 꾸준하게 끊이지 않고 열심히 해봐야죠. 그래도 오늘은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. <laughs>